여기 왜 안 들어가? 우리 이쪽으로 갈까?
야니박스 방배치다.
만날 수 있는 온실이 있습니다. 우리 바로 들어가서 체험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나비네.
나비야 어딨니? 나비야 어딨니? 아 귀여워.
아리나, 나비야, 나비야.
나비 어디 가니?
오, 왔다.
오, 아리나 여기 왔어.
왔어.
아빠 봐봐.
여기 왔어, 여기. 아리나, 요거 봐봐, 요거, 요거.
아리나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아빠한테 왔어.
나비 꿀먹으러 왔어, 꿀먹으러.
나비 왔어.
나비, 뭐 먹.
혹시 찍어야지.
사진 찍자. 사진 찍어, 일로 와. 사진 찍고 와.
꽃에 나비 왔다 갔어. 와, 나비 간다. 와, 용감한걸.
나비가 와가지고 맘마 먹었어?
안녕. 엄마, 엄마. 안녕. 안녕.
케이블카 탄다, 케이블카.
야.
우리 아린이 왜 이렇게 쫄았어? 그지?
타고 싶어서 그래? 아린이 이거 탈 사람. 이거 탈 사람 아린이 저요.
찍으려고 했더니 인경아 하나.
응? 아린아, 여기 봐봐, 여기 봐.
아린아 여기. 아린이 어때?
카메라 봐봐, 카메라.
어머나! 여기 어디야?
아린이 용감해?
와,
와, 저기 봐봐, 야. 야.
어?
아, 나, 아빠 이제 저기 기억난다. 저거 꽃밭 기억나?
벚꽃, 벚꽃 봐.
저거? 저거? 어? 니들 저 꽃, 꽃밭에
와,
아린이 안 무서워?
아빠가 데려갔었는데?
와, 와, 대단하다, 여기.
아린이 안 무서워?
어? 아린이만 알.
아린이 안 무섭대. 와!
와, 아린이 용감한
뭐가 무서워,
아린이 이거 또
걸.
무섭기는.
탈 수 있어요? 와!
와, 아린이 이렇게 잘 타. 와.
아린이 표정 봤어? 할아버지가 너 원하는 거 사줄게 했더니 아빠 품에서
어. <laughs> 아빠 표정에서 이러고 있었어, 얘.
완전 백팔십 도 변하잖아.
응. 오, 이거 뭐야? 왜 그냥 가는 거야? 하는 표정이었어. 아우, 아우, 꿀꿀이네, 꿀꿀이.
꿀꿀이 기다려.
꿀꿀.
아린아 그거 골랐어? 누가 사주기로 했어 그거?
아, 예.
아린이가 산다고? 누, 아린이 돈 있어? 그거 할아버지가 사주기로 했잖아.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했어?
아직 계산 안 했어. 계산하고 감사합니다. 예.
<laughs> 깜짝이야.
나 계산해주세요.
아리나, 이거.
올려놔.
아니, 아니.
포인트 적립 도와드릴까요?
포인트 적립.
없어요.
주세요. 이만 구천 원.
헉, 할아버지가 사준다. 아리나.
왜요?
할아버지 고맙습니다 해야지.
영수증 버려. 영수증 버려.
와, 좋겠다. 가자.
가자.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했어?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해야지. 잘 갖고 놀아.
떴어 다. 뭐 팬도 안 치려고 산 의자는 아닌데. 가자. 안녕해봐, 안녕.
안녕. <laughs> 아, 아니. 아. 빨간 꽃 안녕.
저기 캔디에서 찍자.
팬데가 좋아하는구나.
벌써 끝났어? 아따야.
아따야.
아, 예쁜 짓.
아, 엄청, 엄청 예쁘다.
와! 협조 안 해주네. 안녕했어, 아린이도?
갑자기 애기?
애기야, 아린이? 어우, 잘 먹어라. 귀염둥이. 어우, 잘 먹어, 내 사랑. 우와!
아니, 재밌어?
운행 중 바른 자세로 안전서 이용해주세요. 위험한 행동 지속될 경우 손님분들의 안전을 위해 운행 멈춰.
사람들 안녕. 오, 잘한다. 오, 오, 잘한다. 와. 웃겨. 아니, 할머니 절로 쑥 내려간다. 시원하지? 재밌어? 재밌어? 야호 해, 야호. 어? 다음에 또 놀자. 다음에 또 놀자고? 알았어, 안녕. 다음에 봐 해.
다음에 또 만나.
아린 용감하다. 혼자 탈 수 있겠어?
팔십에서 백이십오 센티미터 미만의 어린이 손님 숫자 표시를 해주시면 바로 정지하겠습니다.
아린 안녕. 오, 아린이. 뭐라고?
이게 뭐야?
이게 공연하는 거야, 공연.
공원?
어, 박수 치는 거야, 박수. 와 하면서. 하면 돼.
아리 박수 치는 해봤지?
하나, 둘, 셋. 와, 잘한다.
이제 됐다.
이제 됐어? 다 찍었어? <laughs> 저기 자동차 왕국 가보자. 자동차 타러. 응. 하필, 하필 저기 있잖아. 먼저 가면 어떡해. 화이팅! 아, 출발해. 출발한대, 이제. 꼭 잡아.
누가 빠르다.
엄청 컸어.
어머나. 엄마, 아빠.
이게 뭐야?
아리나, 여기 봐봐. 아리나, 우리 엄마랑 이거 탔었잖아, 그치? 안녕.
아니야.
안녕.
우리 아린 용감하지요? 아린 무서워요?
아니에요.
와!
아니, 잠깐만요.
아린 용감하죠?
아니, 있는데.
많이 갔다? 와, 아린이가
여기 떨어져. 카드 알아 해.
아, 아야 해.
아, 그래서 팔 내밀면 안 돼?
응.
아, 그랬구나.
꽉 잡아 이렇게?
응. 나 여기 가봐.
응.
바닥 넘어지니까 아니네. 고동해서 더 쳐.
아, 저 그렇게 하면?
음, 미안해.
그랬구나.
언니,
아니 어쩐지 에버랜드가 왜 이렇게 작나 했어.
이렇게, 이렇게,
왜?
이 분리돼 있잖아, 이쪽하고 저쪽하고.
이렇게 까도 해는 안 돼.
그 내가 아, 아는 데는 이쪽인데 보통 저쪽을 잘 안 가니까 기구들이 다 이쪽에 배치되는.
엄마, 아니야.
저 티익스 쓰셨는데 저 줄이 너무 길어가지고.
아, 가봐. 아니, 다치니까, 아니, 고동
어, 줄 별로 없는 건가?
몇 분인지 봐볼까?
해서 해.
유모차 탄 지 삼 초 만에 잠든 거야? 진짜 잠든 거야?
네.
에이, 뭐야!
<laughs> 자는 척이었어?
<laughs> 자는 척! 어우, 잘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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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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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러니까, 너무 귀여워.
오, 예쁘다, 공주님.